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이하려고 문학산에 등반을 왔습니다. 일행들과 함께 왔는데요. 아, 여기 저의 막내 아들도 있고 여기 일행들, 네, 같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면서 점점 밝아질 것 같은데요. 헤드랜턴을 가져왔는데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엄청 좋은 거잖아.
오늘 어우, 여기 hot place인가 봐요. 사람들 엄청 올라갑니다. 점점 발그레하게, 어, 여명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곧 해가 뜰 것 같아요.
정서야, 일로 와. 여기서 보자.
자, 여기서 볼까요? 여기가 잘 보여요?
어. 저 위에 가면 사람 더 많으니까.
아, 그래요? 저쪽에서 이제 해가 뜨나 보다.
음, 이쪽이 동쪽이니까.
아, 점점 밝아져 가고 있어.
아, 더워. 보자.
아, 저쪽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거 보니까 이쪽이 동쪽인가 봅니다. 오늘 날씨가 영상 일 도, 영하가 아닌. 우리 네, 따뜻한 커피를 준비해 주신 우리 언니, 아, 감사합니다. 정서야, 너도 커피 먹는 거야?
어?
오, 어? 어, 그래?
힘드니까 한잔 하시라고.
아, 네.
여기 공원 엄청 예쁘게 만들어놨지.
새해 바라는 소망.
올해는 건물 하나
건물 하나 어떻게 하겠다고요?
장만하겠다고.
우와. 원래 직전이 더 긴장되고 기대되는 거예요.
음,
밝아오고 있습니다. 해야 떠라. 저기 살점을 드러내고 있어.
살점 <laughs> 얼굴을 내민다 남들은 그러더라.
어.
<laughs> 어.
햇님이. 아, 그러나? <laughs> 왜냐면, 왜 그렇게 표현했냐면 쬐끔 올라와서.
어. 어. 조금 올라와서?
예, 내 느낌이 그래서.
어.
이야, 빨갛게 올라온다, 빨개 온다.
오, 이야.
오, 진짜 올라온다. 어, 안녕.
이야. 거기서 올라오냐?
반가워. 이십사 년 새해.
거기서 올라와, 어떻게?
아, 빨갛게 타오른다.
그러니까. 신기하다. 거기서 올라오냐?
어, 카메라에는 근데 잘 안 보이네.
어, 카메라는 잘 안 보여. 근데 어머, 저렇게 예쁘게 올라와?
어, 아, 줌으로 좀 당기니까 보인다.
미쳤다리. 진짜 카메라는 안 보인다?
어, 예쁘다. 언니, 그거 조금 카메라 줌으로 당겨봐요. 그럼 좀 보여요.
그래?
아우, 웬일이니? 이렇게 이쁘게 올라와?
그러니까.
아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쳐다보니까 수줍은가 본데?
와.
어머머, 금방 올라와.
우와, 확 올라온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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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gasps> 와, 웅장해.
너무 빨갛다. 왜 이렇게 빨리빨리 올라와?
그러니까. 야, 놓칠 뻔했다.
어머, 빛난다. 응.
음.
이렇게 선명하게 올라온다.
그동안 봤던 거랑 색깔이 달라요?
응, 응.
진짜로? 오.
딱 진짜 이렇게 전구 켜놓은 것처럼 밝은 적은 없었던 것 같아.
엄청, 그러니까 이렇게 선명하게 올라와.
아, 그래요?
처음 봤어, 이렇게 올라오는 거.
어머, 웬일이야.
저렇게 막 산뜻하게 깔끔하게 저렇게 올라온 거 처음 봐.
어, 오늘 사진빨 받으려고 좀 분장 좀 하고 나왔나 본데.
그러니까. 세상에, 너무 예쁘다.
어, 거의 다 올라왔다.
다 올라왔네. 이제. 좀 빌었어? 누가?
몇 숟갈 줄까? 세 숟갈?